같이 가. 서에서 같이 가. 거기 아니야. 차 타러 가야지. 자, 오늘은 엄마가 없어서 외식을 했습니다. 밥 먹고 집에 들어가는 길입니다. 집에서 뭐 하지 이제?
계속 씻고 숙제하고 아이패드하고.
아이패드 한 거 엄마한테 걸리면 혼나는데?
조용히.
엄마 없으니까 아이패드 또? <laughs>
내가
아 진짜. 아 진짜.
아빠.
일로 와서 씻어, 예설아.
응, 내가 1등.
예설이도 화장실 가서 씻어.
아빠.
어?
아빠.
왜? 안 봐도 알겠다. 안 봐도 알겠어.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징검다리 때문에 그래. 아빠는 왜 안 돼? 아빠 이게 아예 부러졌어.
야, 이거 어떻게 해?
이게 아예 부러졌어.
범인이 누구야? 어?
휴지겠지.
아니야, 먼지야.
휴지야.
아니야, 먼지야.
범인 너냐? 응?
아니야, 휴지 그런 거 한 번도 해본 적 없어. 먼지가
<laughs>
불쌍해.
내려줘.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니 이게 왜 이렇게 빠졌어? 아, 이게 부러졌잖아.
그러니까 내가 부러졌다고 말했잖아. 네 이야기 집중 안 해? 경청이란 걸 해야 합니다, 아빠.
아니 이게 어떻게 다 부러진 거야?
여기는 딱 괜찮은데.
야, 아주 난리를 쳤구만. 난리 쳤어.
아빠 고쳐줘. 아, 뭐야 이게.
포카 책상을 없애야 되는 때가 왔나봐.
왜 없애?
다시 만들 수도 없는데 이거? 아빠 생각인데 이게 보니까 여기에 올라갔어 고양이가. 이게 부러지면서 놀래갖고 아예 주저앉은 것 같아. 막 사방팔방 막 뛰어다니면서. 어때 아빠의 추리가? 어?
추리시면 영광.
치우자 그냥 이거. 어? 버리자. 어쩔 수 없다 이거.
아빠, 정단경 할 겸 한번 치워볼까?
이제 정리하자 그냥. 이거 버린다 이거. 이거 저거 인덱스 떼고.
아, 아빠.
어? 어쩔 수가 없잖아 이거 어떡해.
아, 버리지 마.
그럼 어떡해 이거.
내 거 인덱스들 어디다 붙여.
그냥 떼갖고 따로 써야지.
아, 싫어.
책상으로 이사 가야지 뭐.
싫어.
포카. 어?
싫어.
포카 책상으로 이사 가자니까?
싫다고.
이거 어쩔 수 없잖아. 어떡해 이거. 다 부러졌는데 이거.
필요 없는 것들 이거랑 이거랑.
이거 일단 떼야겠다. 그래 이것도 지금 봐봐. 이것도 다 지금 막 벌어지고 난리 났어. 얼마나 난리 쳤길래 이게 부러지냐?
너는 테이프는 많이 붙여있네.
이야, 이렇게 두꺼운데?
어? 아빠 테이프는 많이 붙여있는데.
그러니까 이거 그냥 책상으로 가. 예주야 이거 정리해. 정리하자 이거. 어? 범인은 휴지가 확실하네. 저 구석에 숨어있는 거 보니까. 꼭 뭔가 잘못하고 있을 때 저러고 있어. 치운다? 정리한다 이거?
안 돼.
그럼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이대로 그냥 둬?
응.
못 쓰는데 책상을?
괜찮아.
뭐가 괜찮아. 책상을 못 쓰는데 이거 이대로 어떻게 둬서 뭐해.
그냥 이대로 둬.
이대로 둬서 뭐하는데 어떻게 해. 이대로 어떻게 둬.
여기 하면 되잖아, 아빠.
<laughs> 아니 거기만 어떻게 써. <laughs>
할 수 있지.
그러면은 이거 아빠가 이거 저거 반 잘라갖고 조금 줄여서 만들어줄까? 어? <laughs> 아 진짜. 이거 그래도 한 얼마, 한 2주 썼나 이거?
아마도 그럴걸? 아,
<laughs> 포카 책상이 망가지더니 지금 이상해졌어요. <laughs>
<laughs>
예주야! 수리 끝났습니다. 나오세요. 어?
우와!
수리가 끝났어요.
어머.
우와! 우와!
수리 끝났어. 봐봐.
우와!
우와!
아빠.
어?
아빠 근데 이거 너무 좁은데?
<laughs> 한 칸으로 바뀌었어.
아빠 이거 근데 너무 좁은데 이거 어떻게 앉아?
<laughs> 이거를 앉아서 해봐봐.
아, 근데 이거 좀 높아.
해봐. <laughs> 어?
앉아있어. 아, 딱 좋아.
어때? <laughs> 이제 못 들어가네. <laughs> 한 명만 들어갈 수 있어. 1인용. 어? 1인용 포카 책상으로 바뀌었네?
어떻게 들어가?
못 들어가. 야, 안 돼, 예설아.
예전에
고장 나 이제 못 들어가. 네.
이거 내가 했던 건데?
아빠 붙여놨지, 다시. 어때? 마음에 들어?
엄청 많이 들어.
이거 또 부서지는 거 아니야? 아, 진짜 다음에는
근데 휴지는 올라와 있어.
다 올라가지고, 뭐 건지도 올라가고 휴지도 올라가지. 이거 다음에 부서지면은 진짜 그때는 버리자. 어? 알겠지? 이거 다음에 부서지면 이거는 고칠 수도 없어, 이제 그때는. 야, 뭐, 잠깐. 그래도 야, 뭔가 되게 아늑해 보이는데?
그니까.
뒤로 돌아봐.
화장실 같아.
<laughs> 화장실 같대. <laughs>
이렇게 딱 사람 있을 때 가리는 건 화장실 같아.
진짜 조그매. <laughs> 거의 반이 줄어들었어.
맞아.
예주야, 있잖아.
응?
숙제. 너 오늘 숙제 되게 많다며. 숙제 많다면서 빨리 해.
아빠, 내가 사진 찍어줄게. 멋있는 표정 해봐.
응?
멋있는 표정 해봐. 멋있는 표정.
멋있는 표정 어떻게 하는 건데?
끝. 다 했다.
어?
아빠 해줄 숙제 끝.
이렇게.
그럼 잘생긴 표정은 어떻게 하는 거야? 어? 그 슬픈 표정은? 화난 표정은? 웃긴 표정은? <laughs> 귀여운 표정! <laughs> 너 여기 근데 여기 왜 자국 났어?
여기.
어. 어때? 1인용 책상 쓸만한 거야? 포카 포장 해보니까 어땠어?
아빠. 좀 좋았긴 한데, 근데 너무 넓이가 작아.
어. 작다고?
너무 작은 것 같아.
아, 그래?
그게 다 놓을 자리가 없고, 그 옛날에 다 이렇게 안녕 했는데 이렇게 안녕.
어. 해갖고 다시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응.
아, 어떻게 또 다시 만들어?
다시 만들어. 근데 다시 만들 거면은 이번에는 인형계 쪽으로 한번 해보는 거 어때?
어? 어. 인형계가 뭐야?
아, 인형계 그거, 아, 인형 씻기고 먹이고 하는 거 다 재우고.
엥? 인형을 왜 씻기고 먹이고 왜 재워? 그게 인형이야?
응.
그걸 왜 해? 재료를 어디서 구해야 돼?
다이소 가면 있잖아, 아빠.
다이소에 있다고?
어.
다이소 또 가야 돼?
어.
<laughs>
아빠, 근데 인형을 어디서 구할지 모르겠어.
인형?
응.
인형 여기 있잖아.
응?
인형.
아니, 인형 말고.
먹이고 씻기고 재우면 되겠다. 야.
아, 싫어.
인형 저기 있잖아.
인형. 인형. 재워. <laughs> 빨리 재워. <laughs> 빨리 자.
빨리.
빨리 자라고.
아, 인형 저기 있잖아.
나 예솔이, 나 엄마.
아이, 자라고 빨리. 자. 예솔아, 예설계 한번 해볼까? 예설계 어때?
좋아.
안 돼, 싫어.